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각 챔피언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먼저 각 챔피언에는 어울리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흔히 삼신기라고 불리는데 그 챔피언에 가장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아이템 3개를 무조건 줘야 하는 건 아닙니다. 초반에 어떤 아이템을 쓰고 이후 어떤 아이템이 나오냐에 따라 최종 아이템은 매번 달라집니다. 아이템 3개가 완벽하게 안 나왔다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아이템 한두 개 정도 주고 이후 최대한 어울리는 아이템을 넣어주면 됩니다. 아이템을 너무 안 쓰는 것보다는 아이템을 어느 정도는 쓰고 빌드업을 해야 최종 덱 완성도가 더욱더 높아지고 순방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매 시즌마다 밀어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빌드업에 좋은 아이템들을 알아야 보다 체력관리에 수월해집니다. 전 시즌에는 AP 아이템이 푸른 파수꾼이 좋았다면 이번 시즌은 푸른 파수꾼보다는 쇼진의 창 아이템이 범용성이 좋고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메타 TFT 사이트에서도 쇼진의 창은 S로 분류돼 있고 푸른 파수꾼은 C로 분류돼 있습니다. 따라서 초반에 쇼진의 창 아이템 각이 있다면 무조건 만들어줘도 좋고 이 아이템은 AD 딜러뿐만이 아닌 이번 시즌은 일부 AD 챔피언한테도 넣어줘도 됩니다. 예를 들어 아펠리오스는 공격력 마법사 챔피언인데 궁을 빠르게 사용하는 것도 좋아 쇼진의 창도 어울립니다. 쇼진의 창은 특히나 고value deck을 갈 때 좋은데 나중에 재즈 고value deck을 할 때 직스, 소나 같은 챔피언한테 주면 됩니다. 그리고 워모그의 갑옷 아이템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최근 패치에 워모그의 갑옷 체력이 줄어들었지만 최대 체력이 늘어났습니다. 장갑 아이템 value도 높아졌는데 특히나 도적의 장갑 아이템이 좋습니다. 이 아이템은 삼성이 찍힌 혹은 나중에 고value deck을 할 때 5코스트 챔피언한테 넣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코스트별 딜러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3신기 혹은 빌드업에 좋은 아이템이며 이 아이템 3개를 무조건 주라는 것이 아닌 이를 기반으로 최대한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기준은 13.23 패치 버전입니다. 먼저 1코스트입니다. 나미는 디스코 트페덱 빌드업으로 좋고 AP 아이템이면 다 좋습니다. 애니는 푸른 파수꾼 빌드업으로 아리를 가기 좋고 애니 역시 다 어울립니다. 이블린, 야스오, 올라프는 딜탱이 되는 챔피언으로 리븐, 요릭, 비에고 같은 덱을 가기 좋습니다. 야스오는 현 시점 너프를 많이 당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코르키와 징크스는 AD템이면 다 잘 어울립니다. 1코스트 중에서는 징크스 reroll deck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2코스트입니다. 바드, 세나, 세라핀은 모두 쇼진의 창이 다 어울리고 AP 딜템이면 다 좋습니다. 케일은 공격 속도가 빠른 게 좋아 구인수의 격노검, 내셔의 이빨이 어울립니다. 카타리나는 현시점 reroll deck을 가기 좋습니다. 나르와 잭스는 딜탱형 챔피언으로 빌드업에 사용하면 됩니다. 트위치, 아펠리오스, 카이사는 AD 챔피언으로 AD 아이템이면 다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3코스트입니다. 룰루를 제외한 모든 챔피언은 현시점 삼성을 찍어도 좋습니다. 럭스는 쇼진의 창이 특히 어울립니다. 룰루는 공격 속도가 빠른 게 좋고 빌드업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벡스는 푸른 파수꾼이 특히 어울립니다. 리븐, 요네는 둘 다 딜탱 아이템이 어울립니다. 우르곳은 최근 패치에 나온 붉은 덩굴 정령 아이템도 좋습니다. 사미라와 미스포춘은 AD 딜템이면 다 잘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4코스트입니다. 아리는 쇼진의 창을 줘도 되지만 특히 푸른 파수꾼이 어울리고 AP 딜템이면 다 어울립니다. 카서스는 쇼진의 창이 좋습니다. 트위스티드 페이트는 궁이 딜 로스가 없어서 빠르고 많이 사용하는 게 좋아 공격속도 관련 아이템이 어울립니다. KD 아칼리의 스킬은 표식이 있는 적에게 돌진을 해서 끔살을 안 당해 밤의 끝자락이 없어도 되지만 true damage 아칼리는 밤의 끝자락이 있으면 좋습니다. 뽀삐는 방어형 아이템을 줘도 되지만 딜탱형 아이템도 어울립니다. 비에고와 제드 역시 끔살을 방지하기 위해 밤의 끝자락을 넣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케이틀린과 이즈리얼은 쇼진의 창을 줄 때도 있지만 웬만하면 AD 아이템 관련 딜템이 좋고 케이틀린은 마법공학 총검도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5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직스는 마법 저항을 감소시키는 스킬이 있고 궁을 빠르고 많이 사용하는 게 좋아 쇼진의 창과 내셔 이빨이 어울립니다. 소나는 마법 저항을 깎아주는 아이템이 없다면 스태틱의 단검, 그리고 쇼진의 창과 구인수의 격노검이 어울립니다. 키아나, 요리, 케인은 피바라기와 거인의 결의가 모두 어울립니다. 케인은 현 시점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루시안은 AD 딜템이면 다 잘 어울립니다. 진은 AD 딜러이지만 쇼진의 창과 푸른 파수꾼도 어울립니다. 여기까지 3신기를 알아봤고 아이템은 매판 원하는 아이템이 나오는 것이 아니어서 필수적인 아이템은 한두 개 정도 주고 최대한 어울리는 AP, AD 딜템을 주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Burning through the silence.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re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